안녕하세요. 꽃분이네 선인장 이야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아가베 속 아이들 중에서 지금 보고 계신 아이는 왕비내 신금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가부토간이라고 하는 두 아이인데, 어, 요 정확한 이름은 왕비내 신금은 아가, Agave potatorum 오히라이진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Agave isthmensis kabutogani라고 하는데, 이 isthmensis 종과 potatorum 이렇게 이제 그 두 가지 종이 있는데, 뭐 물론 더 많은 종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요 비슷한 게 생긴 아이들 중에서는 요 두 종으로 나뉘어지는데, 어, 이 potatorum보다 isthmensis 쪽이 조금 더 소형에 속합니다. 둘 다 아주 멋진 가시와 예, 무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특히나 요 가부토가니 같은 경우에는 이, 어, 투구게를, 이 이름이 가부토가니라는 이름이 투구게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닮았는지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, 하여튼 요 빨간 가시가 특징이 이렇게 좀 닭벼슬처럼 연결이 돼서 만들어지는 그런, 예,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. Agave isthmensis kabutogani. 건강하고 예쁜 식물 선인장 이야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